저는 이제 스마트스토어 운영한 지 한 이 년이 조금 넘었고요. 뭐 또 한 사, 오천 정도는 스마트스토어에서 꾸준히 매출이 나오고 있고, 그런데 이제 제가 스마트스토어를 이 년을 넘게 운영하면서 경험을 해보니까 이게 어느 정도 이제 한계에 좀 부딪히는 느낌이 확실히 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내 쇼핑몰을 만들어야겠다. 네, 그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 오천만 원 이상 얼마를 목표로 하시는데요?
글쎄요.
어, 제 생각은요, 개인 셀러가 그리고 이제 소상공인이 아, 이게 안정적으로 이제 안착이 됐다라고 보는 게 한 십억 정도 볼륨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거든요.
네. 연 십억.
네, 연 십억, 뭐, 한 달이면 한 일억 골 정도 되는 정도의 규모이거든요.
어. 네.
어, 이 정도 되면 일반적으로 직원 한두 명 정도의 규모이거든요. 음, 십억 볼륨이요.
십억.
네. <coughs> 가짜 기침을.
네.
<laughs> 네.
아, 시, 아, 직원 한두 명 갖고 십억을 만들 수, 원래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만들어야 되는 거죠. 요거를 목표로 우리 갔으면 좋겠다. 제안 드리고 싶습니다.
연, 연 십억.
네.
와, 그럼 저는 이제 두 배 정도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지금 매출에서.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아, 정말요?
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은 처음 뵈시니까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대체 어떤 분한테 제가 이 자사몰, 쇼핑몰에 대해서 배우는 모습 보여줄 거냐.
네네네네네네. 음, 음, 음.
그죠? 이제 저희 멘토님이시니까 간단하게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 처음으로 인사드리네요. 찬란한 컴퍼니의 최광종이라고 합니다. 아, 전에는 이제 이랜드라는 패션 회사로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네. 네.
예, 전략기획실에서 패션 브랜드를 컨설팅하는 컨설턴트로 일했었습니다.
원래는 회사원이셨어요?
네, 회사는 있죠.
네, 네.
예, 퇴사를 하고 사실 아무것도 모르고, 예, 쇼핑몰을 창업을 했거든요.
아, 그래요?
예, 네.
<laughs> 아무것도 모르고. 그게 몇 년 전이에요?
그게 한 칠, 팔 년 전 되는 것 같은데요. 예, 그래서, 어, 창업을 했고, 뭐 감사하게도, 어, 일 년여 만에 한 십억 정도의 매출을 만들면서 카페이십사 성공 쇼핑몰로 이제 선정이 됐고, 그런 이유 때문에, 네네네, 네네.
어, 네. 일 년 만에 십억이요? 매출?
그래서 아마 이 자리로 이렇게 추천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그거를 뭐 이제 차차차차 말씀드릴 것 같은데요.
아, 그, 그 비밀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아, 네네네.
비밀인가요? 그, 네.
비밀 아니고요. 이제 뭐 차차차차 들어보시면, 아, 뭐 당연하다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는데요.
아, 정말요? 어.
물론 이제 그 안에는 피나는, 피많은, 예, 눈물겨운, 예, 비하인드 스토리가 아주 많, 많고요.
<laughs> 아, 당연히 있으시겠죠. 네.
예.
근데 그 십억을 만드신 게 스마트스토어 같은 게 아니고 자사몰 쇼핑몰로 만드셨다는 거죠?
음. 네. 자사몰, 네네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일 년 이제 시작하고 나서.
제가 처음에 창업할 때는 스마트스토어는 없었고요. 예.
어, 그래요? 그때 없었어요?
오픈마켓하고, 네, 없었죠. 팔 년 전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스마트스토어도 없었고, 오픈마켓, 뭐 실버인가 옥션 지마켓 같은 이런 오픈마켓이 계속 있어 왔고, 예, social commerce라고 하는 쿠팡, 위메프 티몬 같은 게 이제 막 본격 궤도에 올라오고 있는 시점이었거든요.
음. 아, 그때
예.
그때도 카페이십사로 하신 거예요? 첫 쇼핑몰을.
그럼요, 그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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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카페이십사에서 쇼핑몰을 키워가지고 일 년 만에 연매출 십억을 만드신 스토리가 있으시고, 그, 그때 일 년 차에 그 정도 하셨으면은 나중에는 뭐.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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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그건 상상해.
<laughs> 그때 쇼핑몰 하셨던 뭐 품목이나 카테고리가 뭐예요?
아, 어, 저는 음, 패션회사 출신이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는 늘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의류를 판매하고 있고 지금도 여전히 예, 의류를 판매하고 여성 의류입니다.
네. 그 당시에 했던 의류는 어떤 거예요?
똑같이 여성 의류 하고 있고요.
어, 그 당시에 그 이- 이랜드에 계셨을 때.
네. 아, 이랜드 있을 때는 제가 뭐 브랜드에 소속된 건 아니었고요.
네.
어, 개별 브랜드의 문제들이 발생하면 해결해야 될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는 컨설턴트 역할을 했었거든요.
아, 그런 걸 하셨으니까 일 년 만에 십억이 가능했겠구나.
네.
아, 뭐 아무것도 모르셨다고 했겠지만은 그게 있어요.
근데요, 이런 건 있습니다.
네.
제가 아, 패션은 그래도 간접적으로 많이 경험을 했지만 온라인에 대해서는 정말 일- 일도 모르는, 어, 진짜 일도 모르는 상황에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패션에 대해서는 전문가셨지만은 패션 브랜드에 대해서는, 근데 이제 온라인 쇼핑몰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고 시작을 하셨는데 카페이십사로 이제 사이트 자사몰로 만드셔가지고 그렇게 하셨다는 건데, 전 또 궁금한 게 그러면은 다양한 브랜드를 컨설팅 하셨으면은 뭐 남자, 여자, 스포츠 뭐 다 하셨을 것 같은데, 근데 굳이 남성분인데 그 딱 봐도 여성스러운 느낌은 아닌데 딱 봐도 근데 어떻게 여 <laughs> 아예 남자다운 인상이신데 어떻게 여성 쪽으로 가게 되셨어요?
네네네네네네, 맞습니다. 예. 전혀 몰랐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음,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그렇죠? 외모가? <laughs> 네네네네. 음, 뭐 패션업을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상대적으로 여성 의류가 경쟁 강도도 훨씬 심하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오히려 경쟁 강도가 심해서 여성 의류를 선택하면 안 될 것처럼 생각하지만 여성 의류만큼 어, 사고 싶을 때 엉뚱한 이유로 어, 사는 아이템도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것을 여성 의류는 경쟁 강도도 심하지만 그만큼 예, 기회 또 카테고리이기도 합니다.
음. 음.
그래서
경쟁도 치열하지만 기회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시작을 하셨다는 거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음, 이거는 좀 전혀 패러다임이 바- 다른 게, 우리 이제 스마트스토어 하시는 분들은 철저하게 경쟁 강도가 낮은 거 위주로 이제 소싱을 해서 판매를 한다라는 이런 전략만 사실은 알고 계시는 경우가 많은데.
네네. 맞습니다. 맞아요. 네. 네네네. 근데 그런 전략이 뭐 잘못된 것은 아니고, 그런데 매출 볼륨의 한계도 분명히 존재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네. 음, 네.
그래서 시장의 경쟁 강도가 그래서 센, 센 거고, 시장 강도가 센 만큼 매출의 기회도 크다.
음,
이렇게 저는 이해하고 그 시장으로 저는 들어간 겁니다.
음,
네. 오히려 조금 더 당황스러웠던 건 뭐냐면, 어, 제가 저도 유튜브를 계속 보고 있었고, 다마고치님 유튜브를 보고 있었고, 스마트스토어로 시작하셨고, 그 다음 아마존까지 쭉 하고 있는 걸로 봤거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이미 글로벌로 가보려고 생각하고 계셨더라고요.
음, 네.
근데 이제, 어, 자사몰을 생각하시는 게 왜 그렇지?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히려 왜 자사몰을 하려고 하세요?
네네.
이렇게 여쭤보고 싶었어요, 오시면.
아, 저요? 네.
네네네.
이제 저도 개인적으로 혼자 스마트 스토어 뭐 직원도 있지만 작은 규모로 해서 월 뭐 사, 오천 정도의 매출은 꾸준히 나고 있고, 그 외에 뭐 부가적인 제가 다른 활동하면서 얻는 수익들도 있기는 한데, 근데 딱 그 정도에서 못 뚫고 나가는 것 같아요.
음, 음, 네네네. 음,
성장세가 딱, 딱 그 정도인 것 같은데, 이거를 성장을 좀 하고 싶어서 다양한 뭐 마케팅 방법이나 이런 것도 찾아보면 찾아볼수록 <laughs> 스마트 스토어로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막혀 있어요.
음, 음. 한계가? 예.
그래갖고 에스엔에스를 통한 어떤 연계된 그런 마케팅이라든가 이런 걸 리, retargeting이나 뭐 인스타샵이나 이게 다 스마트 스토어는 지원이 안 되고, 그래서 그런 걸 하려면 이제 자사몰이 있어야 된- 된다라는 사실을 이제 알게 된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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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꼭 이 이상, 오천만 원 이상을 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하겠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한 거죠.
음. 음.
네.
그러면 오천만 원 이상 얼마를 목표로 하시는데요?
글쎄요. 뭐 제가 이 자사몰로 얼마나 더 성장할 수 있을지를 제가 가늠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음. 음, 어, 제 생각은요, 어, 물론 이제 제 개인적인 판단이긴 합니다만, 개인 셀러가 그리고 이제 소상공인이 예, 예, 이 온라인 스토어의 상에서 자가로 움직인다.
네.
더 이상 이제 뭐 매출 볼륨이 더 이상 큰, 크지 않는다 이런 개념은 아니고요.
네.
아, 이게 안정적으로 이제 안착이 됐다라고 보는 게 한 십억 정도 볼륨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거든요.
네. 연 십억.
네, 연 십억, 뭐, 한 달이면 한 일억 골 정도 되는 정도의 규모이거든요.
어. 네.
그래서, 어, 자사몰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뭐 스마트스토어든 뭐 십일 번가든 쿠팡이든 이렇게 통합 트래픽이 같이 움직이고 이것도 전체적으로 십억 볼륨 정도의 에, 매출을 만들어내면 이제, 에, 더 큰 볼륨으로 이제 그건 선택의 문제이긴 하지만 뭐 아이템을 확장하든지 아니면 물량을 더 배팅해가지고 더 큰 볼륨을 가든지 이거는 이제 그 업체의 선택이긴 하지만 그렇지 않고 이 정도 볼륨만 만들어준다면 이제 롱런하는 큰 범위를 만들었다 이렇게 저는 해석이 되고요.
음. 네.
물론 이런 이슈는 있습니다. 아이템에 따라서 원가율에 따라서, 어, 규모는 조금 달라질 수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요 정도 규모는 돼야, 어, 이 정도 되면 일반적으로 직원 한두 명 정도의 규모이거든요. 음, 십억 볼륨이요.
십억.
네. <coughs> 가짜 기침을 <laughs> 네.
네. 아, 시, 아, 직원 한두 명 갖고 십억을 만들 수, 원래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원래.
만들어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이미 많이 개발 쓰리피엘도 있고요.
어.
물류 회사도 있고요.
네.
그 다음 이제 씨에스 대행도 많고요.
네, 네.
그래서, 어, 어차피 우리가 이커머스가 오프라인이 아니기 때문에 효율 싸움이잖아요.
네. 음.
그래서 어떻게 하면 효율을 높여서 이 십억 볼륨을 핸들링 할 건가의 이슈고, 이게 완성되면 특히 이게 저는 자사몰 중심으로 이 십억 볼륨이 만들어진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이게 만들어지면 이제 예, 자동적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규모가 됐다. 예, 그리고 그 이후에 매출을 늘리냐 늘리지 않느냐는 이제 그 업체의 선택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 네, 네.
그래서 요거를 목표로 우리 갔으면 좋겠다 제안 드리고 싶습니다.
연, 연 십억.
네.
연 십억의 목표. 이제 월 거의 한 일억 정도.
음. 일억입니다. 예.
와, 그럼 저는 이제 두 배 정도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지금 매출에서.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아, 정말요?
네.
어, 일억, 월 일억 매출. 와. 근데 뭐, 사실 저도 지금 열심히 하, 하고 있죠, 당연히.
네, 네, 당연히.
스마트스토어 열심히 하고 있는데, 물론 제가 이런 다양한 외부 활동을 하기 때문에 완전 전념해서 하-, 사실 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저 직원도 지금 있는 상태고 한데, 제가 개인, 개인 판매자로서 뭐 월 사천, 오천 이 정도 매출로 보여드릴 수 있는 그림들은 이제 사실 많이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음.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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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사 규모로 끌고 가는 걸 보여드리고 싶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이거 개인 판매자 수준이 아니라 뭔가 진짜 규모가 갖춰진 시스템으로 굴러가는 그런 회사의 형태를 갖추고 싶다.
네. 네네네.
그런 식의 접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자사몰에 당연히 필요를 또 느끼게 된 것도 있는데, 많이 보시는 분들이 어, 나는 지금 뭐 매출 뭐 그 정도도 안 되고 십억은 꿈도 못 꾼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어쨌든 우리가 하루 이틀 뭐 판매하고 끝날 거 아니고 이거를 하나의 직업으로서 계속, 예.
맞습니다. 네네. 음. 음. 네네네. 우리가 발전해 나가야 되는 거니까요.
네네.
예.
이거 일, 이 년 할 게 아니에요. 코로나 때문에 이제 좀 오프라인으로 이제 일자리도 점점 줄어들고 계속해서 뭔가 나만의 사업을 해야 될 필요성은 계속 높아지는데, 네, 어, 롱런을 해야 의미가 있는 일이니까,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라도 한번 저는 진짜 열심히 해보고 싶고, 음.
음. 맞습니다. 음, 네네네.
대표님이 뭐 십억 얘기하셨으니까 십억을 어, 만들 수, 제가 열심히 하면 만들 수 있는 거 아닐까요?
<laughs> 어. 네네. 그 사실 높은 목표, 목표가 높으면 높을수록요, 저는 더 감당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네.
사실 이거, 물론 이제 완전 처음이신 분들은 당연히 이제 처음에는 백억, 백만 원을 목표로 혹은 천만 원을 목표로 시작, 그 목표를 잡는 거고, 이것이 얼-, 어느 정도 되면 당연히 예, 과감하게 허들을 높여서 목표를 잡아야 우리가 더 빠르게 예, 예, 시장에 안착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음, 네네. 아, 음. 그래서 뭐 지금은 저는 이제 시- 제 매출의 두 배 정도로 이제 십억 정도로 잡았지만, 아마 저보다 조금 매출이 적으신 분들이 있더라도 지금 매출의 한 나는 두 배 정도를 이제 자사몰, 어, 다마고치를 통해서 한번 도전해보겠다, 이렇게 한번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하나는 아, 나는 아직 스마트 스토어도 막 익숙하지 않고 스마트 스토어 매출도 그렇게 많지 않은데 지금 내가 자사몰 다마고치 이런 걸 따라하는 게 의미가 있냐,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네네네네. 잡겠다 이렇게. 예. 음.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맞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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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것 같아요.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어때요?
음, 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완전 처음 이커머스 장사를 처음 한다. 그리고 나는, 어, 판매 활동 자체라는 거 오프라인에서도 해본 적이 없는 완전 어린이다.
네.
<laughs> 뭐 이런 분이라면 당연히 오픈마켓 혹은 이제 스마트스토어나 쿠팡 같은 오픈마켓의 유형을 먼저 해야 된다고 당연히 생각하거든요.
시작하기가 좋으니까 그런 것들은.
네, 시작하기도 좋고, 어, 챙겨야 될 게 더 적으니까.
네,
예, 그런데, 어, 우리가 여러 번 얘기했듯이, 예, 이게 한계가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초보면 초보일수록 오픈마켓을 먼저 시작하되 자사몰도 함께 구축하면서 가는 것은 맞다. 왜냐하면, 예, 자사몰의, 에, 에, 상품을 가지고 다른 사이트도 막 연동을 해서 효율적으로 움직일 수도 있고요.
아, 그, 거기서 이제 상품 하나를 이렇게 뿌릴 수 있죠.
예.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효율적으로 움직일 수도 주문 관리도 할 수 있고요.
음,
또 하나 가장 극단적으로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내가 오픈마켓을 먼저 출발하고 운영하더라도 자사몰은 나중에 쓸 거예요. 일 년 뒤 혹은 일 년 반 뒤.
네,
그런데 지금 같이 만들어 놓으면 계속 트래픽이 쌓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 이 쌓이는 트래픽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이 본진이 마케팅 도구로서 아직은 사용하지 않더라도, 어, 메인 매출은 여전히 오픈마켓에서 우선순위를 둘지 할지라도 처음부터 같이 구축하고 출발시키는 게 운영 관점에서 그리고 롱런 관점에서 아주 유의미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써먹을 때, 그때 가서 갑자기 만드는 것보다,
그거보다는 네, 트래픽이 계속 쌓이고 있으니까요.
네, 네. 미리 일단 만들어라도 놓든 좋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운영 관점에서 당장은 이용하고 있다가 어느 시점이 됐을 때 이것을 마케팅 도구로 활용하시면 가장 퍼포먼스가 효과가 좋고요.
음, 음,
광고를 써도 효율이 잘 나오게 되죠.
네, 네.
그 내용들은 아마 우리가 공부해 가면서 차차차차 어떤 내용들인지 이해되실 것 같아요.
그런 측면에서 음, 아직까지는 스마트 스토어가 본인이 원하시는 만큼 성장 안 하신 분들이라도 지금 이 내용을 미리, 어, 공부를 해두시고, 아, 함께 해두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되시겠죠.
네. 맞습니다. 네. 지금 방금 말한 이 마케팅 도구로 활용한다 이 부분은 어, 아주 뭐 강하게 말씀드리지 않았지만 어마어마한 차이를 만들어내요. 일 년 뒤에는.
음, 네네.
그래서 이거는 정말 정말 중요하게 받아들이셔야 하는 내용입니다.
네, 장기적인 관점에서 꼭 배워두시면 좋을 거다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네네네.
저는 뭐 아직 배우지 않았지만 꼭 중요할 것 같아서 사실 이걸 하는 거지만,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의구심이 있으셨다면 이렇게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네. 전 자사몰을 해야 되는 이유가 그 자사몰에는 음, 마켓 통합관리 기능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그게 뭐예요?
그래서 어, 스마트스토어 운영하고 있는 분이 있다면 아마 이 상품을 제가 일일이 예, 자사몰에 업로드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 있는 상품을 한 번에 끌어오는 겁니다.
네.
저희 자사몰로.
아, 그러면 내 스마트 스토어에 있는 상품을 또 등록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냥 내 자사몰에 똑같이 올릴 수 있다고요?
클릭 몇 번으로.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어, 몇 개의 클릭들만 해가지고 넘겨오면 자동으로 다 긁어 오고요.
어. 어, 개꿀.
신박하죠?
네.
<laughs> 그리고 이거 끝이 아니거든요. 여기에 있는 상품을 뭐 십일 번가, 옥션, 지마켓, 쿠팡도 한 방에 쫙 뿌릴 수 있거든요.
아, 정말요? 어?
그리고 주문 관리, 수집 관리 다 됩니다.
아, 진짜요? 그, 아니, 왜냐면 저는 이제 스마트 스토어에는 그 기능이 없잖아요.
네.
제가 스마트 스토어에 있는 상품을 십일 번가 지마켓 옥션에다가 올리려면은 뭐 다른 프로그램을 쓰든지 했어야 되는데 그게 귀찮아갖고 저는 이제 몇 번 올리다가 아, 관리하기도 너무 힘들고 올릴 때마다 예, 힘, 다, 다 해야 되고, 전 이제 삼자분류 이용하니까 거기서 어느 정도는 돼요.
맞습니다. 예. 할, 올리려면 개별 개별로 다 올리셔야죠. 프로그램을 쓰던지 개별로 하던지. 예. 음, 음, 음. 또 주문 수집도 솔루션을 다 써야 되고. 음, 음,
알아서 이제 긁어가서 배송을 해주는데 어쨌든 상품 올리는 게 너무 귀찮은 거예요, 매번.
음. 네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만약에 이제 자사몰을 만들어 놓으면 여기서 그런 오픈마켓에서 뿌릴 수도 있다는 거죠.
맞습니다. 네, 뿌릴 수도 있고 주문된 거 수집도 돼서 여기서 어, 어, 송장 번호를 넣으면 자동으로 다 나갈 수 있고요.
아, 해야 되겠네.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여기는 본진이고 분점들이다.
네.
그래서 이게 선순환되어서 가장 효율 높은 장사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아니, 그거 이 얘기를 들으신 스마트스토어 운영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해야 되겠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모르셔서 몰라, 못하지 알면 안 할 수 없는 게 자사몰이죠.
그러니까 스마트 스토어에 올려놓은 상품을 내 자사몰로 끌고 와서 그걸 다시 오픈마켓에 뿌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네네네. 음흠. 네, 얼마든지요.
진짜 이렇게, 이렇게 말하면 진짜 본진이네요.
아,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네, 그런데 뭐 이, 이 내용은 좀 각설하고, 그러면 이걸 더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면, 어, 이런 거죠. 뭐 외부 플랫폼에서 그게 스마트 스토어가 됐던 뭐 지마켓이 됐던 상품을 내 상품을 막 노출시켜 가지고 물건을 막 팔면 가장 먼저 경험하시는 것도 일반적으로 가격 경쟁이잖아요.
네, 네, 맞아요.
아마 대표님도 지금 말씀하셨고, 그래서 가격 경쟁을 막 무한으로 하게 되는데 이 가격 경쟁에서 무너지면 그냥 끝나는 거고요. 이겨가지고 어떻게든 이겨가지고 매출 볼륨이 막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어떤 경험들을 많이 하게 되냐면, 아마 대표님도 그런 경험을 이미 하고 있을지도 모르겠는데요. 그리고 이미 사례도 말씀하셨고요. 갑자기 예상치 못한 경쟁자가 훅 들어와가지고 네, 제 매출을 확 갉아먹거나, 네, 된다 싶으면, 아니면 그 플랫폼의 정책에 의해서 잘 노출되던 것이, 잘 팔리던 것이 갑자기 안드로메다로 가는 경우가 가끔 또 있고요.
네, 된다 싶으면. 네. 아, 로직이 갑자기 바뀌면서. 네.
네네네, 그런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형태의 문제들에 직면하게 되는데요. 사실 그것이 매출이 작고 판매량이 거의 없을 때는 거의 느끼지 못하잖아요.
네네네.
근데 이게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아, 이게 내 것이 아닐 때는 이런 한계가 존재하는구나. 그래서 결국 내 거를 가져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 걸로 귀결이 되는 것 같아요. 일반 오픈마켓하고는 다르게 뭐 우리가 이제 앞으로 해보겠지만 트래픽이 쌓이고 매출이 우리 자사몰에 쌓이면 쌓일수록 어, 매출이 잘 안 빠지는 놀라운 경험을 할 수 있었다고 저는 생각해요.
음.
어, 오픈마켓은 어떤 액션이 일어나면 경쟁자가 갑자기 나타나면 확 빠지는 이런 현상들을 경험하게 될 텐데, 자사몰은 빠지더라 아주 천천히 빠지는.
네.
네, 그래서 이것이 정말 내 것으로 인정받고 브랜드로 인정받는 이런 플랫폼이다, 이렇게 이해하기 때문에 아까, 어, 대표님이 왜 이걸 해야겠다 생각하는, 어, 이유에서도 같은 맥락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그럼 그게 해결이 된다는 얘기죠, 자사몰하면.
맞습니다. 네.
어. 그래서 지금은 현재는 많은 분들이 마치 이제 스마트 스토어가 온라인 판매에 마치 전부이고 정답인 것처럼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어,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어요.
음.
저도 처음에 이제 스마트 스토어 친구한테 이제 창-, 신사임당한테 창업다마고치 컨텐츠 하면서 배웠을 때는, 와, 이건 진짜 이거만 열심히 해서 하면은 나 부자가 되겠구나, 이렇게 좋은 게 있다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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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좋죠.
맞습니다.
좋은데, 좋은데 뭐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뭐 가입비도 없고 뭐 가입만 하면 쉽게 플랫폼에서 판매가 가능한 이런 여러 가지 편리점도 있지만 명확한 한계도 갖고 있다라는 거를 처음엔 잘 모르세요.
네네. 네. 맞아요. 음.
근데 이제 어느 정도 경험이 일 년, 이 년이 되시면 분명히, 예, 분명히 느끼실 거예요.
음. 또 매출액도 커지면, 네.
분명히 곧 다가옵니다.
음.
여러분 시작, <laughs> 새롭게 시작하시는 분들 분명히 느끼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필요성 느끼면서 이런 걸 배우는 컨텐츠를 해야겠다 결심했던 거는, 뭐 제가 뭐 이미 카페이십사 같은 데서 만들어 놓은 플랫폼에서 만들어 놓으신 좋은 컨텐츠, 교육 컨텐츠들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거를 보면서 제가 그냥 혼자서 어, 이렇게 하는 거네 해서 잘 할 수도 있겠죠.
맞습니다.
할 수도 있겠지만, 어, 아마존 다마고치 했던 것처럼 저처럼 궁금해하고 힘들어하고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같이 해결 받으실 수 있게 이왕 하는 거 그냥 잘 찍어가지고 공유를 참 드려서 성과를 같이 누려봤으면 좋겠다.
음. 네, 맞아요. 맞습니다. 음. 음.
네, 그런 차원에서 이번 컨텐츠를 한번 해봐야겠다 결심을 하게 됐고요.
음. 제가 대표님 말씀에 전적으로 동의한 게 뭐냐면요. 어, 제가 처음에 창업을 했을 때는 정말 도와주는 유튜버도 막 그때 활성화되지 않았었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제가 뭔가를 해결하려고 그러면 정말 밑단에서 시행착오를 너무 많이 해봐야 됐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처음에 창업했을 때 너무 온라인에 대해서 알려줄 사람이 없으니까 이 맨땅 헤딩이라는 게 그 표현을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많이 고생을 했던 것 같고요.
음.
시행착오도 너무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어, 늘 생각했어요. 내 주변에 이거를 이렇게 어, 알려주면 제가 조금이라도 시행착오를 줄이고 빨리빨리 갈 수 있었을 텐데, 이런 생각들을 너무 많이 하게 됐고, 그 관점에서 대표님이 딱 전화 주셔서 아, 이게 되게 내가 처음에 경험했던 그 힘듦을 그래도 누군가에게는 조금 더 빨리빨리 갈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 아, 꼭 같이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네네. 음. 네네네. 음. 네네. 아, 그래서 그래서 어, 그런 마음으로 참여해 주신다고 하니 저는 너무 감사드리고, 어, <laughs> 이 채널 보신 분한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이제 사실 어, 제가 이번 컨텐츠에서 하고 싶은 거는 뭐 강의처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잘 되실 거니까 알아서 잘 해보세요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제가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저도 영광이죠. <laughs> 네네. 음, 음. 네네네.
제가 이제 신사임당 친구랑 창업다마고치 해가지고 첫 판매가 일어나고 뭐 월 수익 얼마가 되고 얼마 되고 막 이제 인증도 해드렸던 것들이 많은 분들한테 그게 되게 동기부여가 됐거든요.
음. 음. 네네네네네.
왜냐면은 예, 잘 될 거다라는 말이 아니라 되고 있는 거를 보여드렸을 때 제일 이제 많은 분들이 어, 나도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도 하시고 실제로 따라 하셔가지고 뭐 따라했다는 표현이 그렇지만 실제로 그 동기부여 받으셔서 하신 분들이 이미 성과도 많이 내시고 있고, 저희 뭐 킵고잉 카페 같은 데 들어가도 그렇고 아니면 제 채널이나 신사임당 채널에 인터뷰 나오셨던 분들 중에서 그렇게 시작하셔가지고 이미 저보다 더 잘하고 계신 분도 많고, 그래서 이번 <laughs> 아, 청출어람이라기보다 뭐 그분들 잘 하신 거죠.
어, 그게 리얼이니까요. 네. 맞아요. 음, 음, 음. 청출어람인가요? <laughs> 어, 그 맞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이번, 이번 이 뭐 자사몰 다마고치, 아, 쇼핑몰 다마고치가 되겠죠.
예. 네네. 아, 뭐 그렇게 이름 짓나요?
예, 예, 뭐 그런 게 되겠죠.
<laughs> 예, 예.
아마존 다마고치처럼. 그게 하면은 저는 사실 창업 다마고치 할 때 조금 아쉬웠던 게 있어요. 뭐냐면 제가 조금 더 자세하고 조금 더, 어, 자주 자주 이렇게 성장 과정을 공유를 드렸으면 좋은데, 저도 그때는 처음 하잖아요.
음, 음, 음.
쇼핑, 예, 스마트 스토어를 처음 해보니까 저 일하기도 정신이 없는 거예요.
네. 그쵸, 그쵸.
매번 새로운 걸 배우고 처신하고 하다 보니까, 아, 근데 그걸 또 카메라 켜서 찍으려고 잘 안 되죠.
처리하고 하는데도 정신없고.
네, 그때 당시에도 어쨌든 틈틈이 찍어서 올리기는 했는데, 그래서 이번에 이 자사몰, 쇼핑몰 다마고치를 하게 되면 쇼핑몰 만드는 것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어떻게 만들었는지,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도 다 보여드리고, 돈이 얼마나 드는지 이런 것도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쇼핑몰 만들면 사람을 들어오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음, 음. 네네네네. 음. 맞아요, 맞아요.
뭐 하루에 몇 명 들어왔고 매출이 얼마 됐고, 쇼핑몰을 함, 만듦으로써 스마트스토어 외에 어떤 추가 수익이 어떻게 성장해 나가는지 이런 것들을 예전보다는 조금 더 그래도 여유를 갖고 자세하게 공유를 드렸으면 좋겠다.
음, 음, 음.
보시는 분들도 마치 내가 사업하듯이 이렇게 감정이입을 하셔가지고 같이 이렇게 보시면서 어 나도 이렇게 한번 해봐, 한번 해봄직하겠는데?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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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런 생각도 해서 같이 성장해 나가는 한번 그런 스토리를 그려봤으면 좋겠다. 이제 이런 게 제가 이번에 하고 싶은 거죠.
음, 음.
가능할까요?
어, 뭐, 가능합니다. 이렇게 답해야 되는 거죠? <laughs> 아, 근데 말, 네, 맞습니다.
<laughs> 가능하게 해주셔야죠. 예.
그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이제 사이트 구축은 그렇게 뭐 스마트스토어보다는 약간 더 복잡하지만 그렇다고 그 어려운 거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구축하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을, 없고 말씀하신 대로 아, 어떻게 우리 고객을 어떻게 긁어 모아가지고 우리 쇼핑몰에 계속 갖다 부을까, 어떻게 홍보하고 알릴까, 그리고 그들에게 어떻게 우리 이 상품을 가지고 만족을 시킬까, 이런 고민들이 계속 반복 되고요.
네. 음. 네. 네.
사실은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 거 만들고 내 연금 만든다, 저는 이렇게 표현하는데 근데 연금 만드는 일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것이 뭐 한 방에 빵 이런 거는 없고요.
네.
꾸준히 고객하고 만들면서 내 자산을 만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단계 단계 단계마다 되게 의미 있는 액션들이 있고요.
네, 네.
그 액션에 대한 결과값들을 같이 보면서 아, 이 액션들이 이런 결과를 내고 이 액션들은 또 이런 결과를 내는구나.
음.
그래서 결과적으로 트래픽이 만들어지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매출이 만들어지는구나.
음.
그래서 아까 말한 대로 매출이 쉽게 떨어지지 않는구나. 다른 경쟁사의 뭐 어떤 액션에 비해서 이런 것들을 같이 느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네, 네.
예.
자, 이 영상 이제 보신 분들은 어? 음, 창업다마고치가 자, 이제 스마트스토어 뭐 그래도 이럭저럭 잘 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왜 저렇게 자사몰을 하려고 하는지는 이유까지는 이제 정확히 아시게 되셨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대표님과 우리가 저희가 뭘 하려는 건지도 대략 아셨을 것 같고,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그건 됐단 말이죠.
네네네네.
그러면 이제는 시작을 해야 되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쇼핑몰. 이제 저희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어떻게 해서 자사몰로 돈을 좀 벌 수가 있을까요?
음, 뭐부터 시작해야 되냐?
네, 그렇죠.
아, 일단 기본부터 하셔야죠.
어떤 건가요?
예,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거는 물-, 물론 이제 자사몰을 만들 수 있는 서비스들은 되게 여러 가지인데요.
네.
예, 뭐 어떤 걸 선택해도 크게 무방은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저는 익숙한 게 이제 카페이십사니까 카페이십사를 회원가입을 하시면 예, 무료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회원가입하시면 예, 자사몰을 움직일 수 있는 기본 준비를 한 거고요.
음. 네.
저희가 뭐 쇼핑몰 전체 구축하는 것을 할 필요까지는 없어서 쇼핑몰 구축까지 이 해 오시면 이 다음 단계로 저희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구축을 해와야 되는군요.
음.
어, 구축 갑자기 해오라 그러면 안 하실 것 같아요. 저도 좀 갑자기 겁나는데.
아, 그래요? 네.
그거 어떻게 하는 겁니까, 구축을?
어렵지 않습니다.
네.
제가 화면을 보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네. 네.
여기.
그러면 그 컴퓨터가 있어야 되겠네요. 그러면 컴퓨터 저희 세팅을 해놓고 어떻게 하는 건지 그러면 잠깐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네. 컴퓨터를 잠깐. 네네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